안녕하십니까, 한동훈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우리 당 정치인을 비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동의할 수 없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우리 당의 정치인을 비판하지는 않겠습니다. 보수 정치인의 한 명으로서 역시 민심에서 그 길을 찾겠다. 민심이 욕하라고 하고 있어. 누가 한동훈을 이렇게 만든 거야. 한동훈의 또 다른 모순이자 한계, 계엄해제 방해에 대한 사건에 대해서 두 차례 증인신문 불출석하고요. 또 불출석해. 개혁을 이뤄내면 지방선거 이길 수 있습니다. 분명히 민주당은 똥볼 찰 거고, 그리고 저렇게 부당하게 피의자가 말이야 대통령이 되면 그게 굴러가겠습니까? 한동훈이 되면 된다 이러고 분위기를 확 올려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애초부터 지고 들어가. 윤어게인 애들한테 지고 들어가. 그리고 그 윤어게인이 패배하면 그걸 꼬투리 삼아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하겠다. 이런 얍삽한, 이런 비겁한 생각들. 정면 승부를 통해서 한번 싸워보고 지면 다시 데이터 분석해서 우리가 이걸 보완하자. 그렇게 해서 다음 선거 또 도전하고 이럴 생각을 했는데 비겁하게 상대방의 실체, 상대방이 못난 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걸 먹겠다? 이거야말로 더 못난 놈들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한동훈이 그런 간사한 뱀 같은 놈들한테 놀아나면서 이제 한동훈이 중요한 기회를 날려먹었죠. 이 한동훈이 당내에서 이 입장이 너무나 이제 궁색해진 거예요. 한동훈을 당내에서 마구잡이로 때립니다. 거의 샌드백이야, 샌드백. 한동훈을 갖다가 당계 조사하겠다, 당무감사 들어가겠다, 한동훈을 타겟팅해가지고 지금 밑밥 깔아놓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한동훈이 여기 지금 위축이 돼가지고 못 나가. 한동훈의 노선이 뻥뻥 뚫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예요? 나는 윤석열과 다르다가 증명이 돼야 돼. 증인 소환 국민의힘 내부에 계엄해제 방해를 하려고 하는 놈들이 있었다. 한동훈은 나는 달랐다. 바로 이 당을 위해서 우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좋은 선택을 했다라는 걸 어필했던 양반이 해당 수사가 들어가니까 자기가 갑자기 나 증인 안 설레 이렇게 비겁하게 나와버려. 그게 뭐야? 자기가 결국 진정성이 없었다라는 거야. 그게 다 쇼였다라는 얘기가 밖에 더 돼? 그거 그냥 국민들한테 잘 보이려고 나는 어차피 투표권도 없었지만 그냥 쇼하려고 한번 견 거야. 이거밖에 더 돼? 이게 한동훈의 문제라니까요. 자기가 들이받아야 된다고. 뭐든지 부당한 거, 비상식적인 거, 불법적인 거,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이고 다수의 국민들의 이익에 반하는 거라면 들이받아야 되는 게 개혁자들의 의무이고 역할이고 그들의 방향인데 한동훈이 뒷걸음질 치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웃깁니까? 지가 특검으로 유명해진 사람이 특검의 증인 소환에 응하질 않아. 이런 모순이 어딨냐고. 자기 조직에 대해서 지도 불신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한동훈의 검찰 출신의 한동훈을 왜 믿냐? 우리 당 정치인을 비판하지 않겠다면서 저렇게 한 걸음 물러서는 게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답답할 거예요. 더 강한 개혁을 외치고 노선을 이야기해주고 국민의힘의 방향을 얘기해줘도 모자랄 판에 한동훈은 그런 아이디어가 없어요. 민주당이 이런 정책을 하는 거는 국민에게 피해가 간다. 그딴 거는 누구나 다 얘기하지. 대안을 얘기해줘야 돼. 서민들 이 실수요자들을 만나서 만남을 갖겠다. 이 사람들의 불만을 듣고 법안 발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가겠다. 그리고 동시에 이런 막말했던 장차관에 대해서 국정감사에서 사퇴를 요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규탄을 하겠다 등등등 이런 작전을 짝짝짝짝 대표로서 짝짝짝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컨텐츠가 너무 유치한 내용만 있어. 어떤 사람이 고찰을 많이 하고 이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정당의 어떤 능력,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죠. 쫄아버렸단 말이지. 당무감사 얘기가 나오니까 이런 약한 모습 안 돼요. 예, 지금은 한동훈이 국민의힘을 개혁해야 되는데 오히려 한동훈이 개혁을 당하고 있어. 한동훈이 국민의힘을 계몽을 시켜야 되는데 본인이 계몽 당하고 있다니까. 한동훈이 민주화를 시켜야 되는데 자기가 민주화 당하고 있어. 한동훈에게 일관성이 없어지는 순간 한동훈에게 개혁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입증만 될 뿐이야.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한동훈은 더 이상 무용지물이 된다.